훨훨.
훨훨.
하늘을 나는 새.
하늘이 나는 새. 먹어.
하늘을 나는 새는 다 뭐가 있죠, 여기에?
나이대.
그렇죠. 하늘을 나는 새는 다 날개가 있어요.
네.
그렇죠?
무슨 동물이 나올까?
볼까요?
두루미.
두루미래, 두루미.
네.
두루미는 어떻게 생겼나? 다리가 길고, 그 다음에 흰색과 검은색으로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어 무척 우아해 보이는 새예요.
지고 물.
그 다음에 무슨 새죠?
네.
공작새?
공작새?
오, 화려한 날개.
네.
공작새는 날개가 너무 멋있어, 그쵸?
네.
날개를 펼치면 꼭 부채같이 생겼네?
네.
오, 정말 예쁘다.
네.
화려한 날개를 뽐내는 공작.
화려한 날개를 보는 공다.
그렇지.
이 가운데는
깍, 깍, 까마귀. 여기 봐.
까마귀.
어떻게, 몸이 어떻게 생겼어? 무슨 색이야?
건던태처.
까맣게 생겨서 까마귀, 까마귀.
네, 그런데 까마귀는 초식동물이 아니라 육식동물이요.
그런가 봐요. 왜냐면 곤충을 잡아먹고 사니까.
네. 다음은
꽝?
꽝태,
꽝이야, 꽝 해봐. 이거 봐.
꽝, 꽝.
꽝! 꽝 너무 이뻐요?
네.
그럼
검은태, 검은태, 주황태, 노란태, 하얀, 하얀태, 가이. 회색도요. 다치동물.
또 넘겨볼까요?
눈 좀.
둥둥둥. 뭐야 이거는?
탁!
닭 꼬꼬대 꼬꼬꼬꼬꼬꼬꼬.
꼬꼬!
<laughs> 우리 이한이가 좋아하는 치킨.
아니, 계란.
계란만 좋아해? 치킨은 안 좋아해?
아니, 치킨도 좋아해요.
그거 다 뭘로 만드는 거예요?
닭.
닭으로 만드는 거야. 닭이 낳는 알이 계란이고
네. 닭고기가 치킨.
치킨. 닭한테 괜히 미안하네. 우리가 다 먹어버리니까.
네.
그치? <laughs> 응?
아니, 그래도 머리 주니까 괜찮아요. 니암이난 이상한 양이난 거기 농단에 갔을 때
응. 응.
다 머리 줬었어요.
응. 오, 닭 먹여줬었어요?
네, 그래서 안 배고파 거예요.
잘했었네. 새들의 왕?
테디와 목도리?
그렇지, 독수리의 독수리. 독수리가요, 새들의 왕이야. 왜 그럴까요, 독수리가?
도토리는 엄청 크니까요.
독수리는 가장 높이 날아다녀서 또 새들의 왕이에요.
네, 무섭다.
어떻게 해요?
가장 높이요?
예.
이만큼이요?
예. 그래서 독수리가 새들의 왕이에요. 그리고 이거 봐요. 무섭게 생겼어요? 안 무섭게 생겼어요?
무섭게 생겼으니까 유치동물.
맞아요. 이거는 진짜 육식동물이에요. 막 토끼, 사슴 이런 것들을 잡아먹어요.
네. 네.
엄청 큰 것들이 어떻게 잡아먹어요?
얘 입 좀 봐봐요. 부리. 부리가 어떻게 생겼어요?
엄청 커.
요렇게 생겼잖아요.
네.
이렇게 꽉 이렇게 짙게, 그쵸?
네.
무서운 독수리.
양이가 던질 거예요.
그래요. 그렇죠.
딱따구리.
딱따구리. 딱따구리는요, 나무에다 딱딱딱딱딱딱딱 부리로요, 이 나무에 구멍을 뚫어서 집을 짓는데요. 그래서 이름이 딱따구리예요.
따따따따. 네, 하나님 초식동물이에요?
예. 딱따구리는 벌레 같은 걸 잡아먹으니까 초식동물은 아니네요. 육식동물이네요. 그쵸?
잡식동물 아니에요?
글쎄, 새들은 전부 다 잡식동물 같아요.
네.
왜냐면 곤충도 먹고, 작은 동물도 먹고, 그 다음에 곡식 씨앗이나 풀도 먹고, 그쵸?
에? 누구 가지야?
또 넘겨볼까요? 짠짠짠 짠!
부엉이.
부엉이, 부엉, 부엉새가 우는 밤, 부엉 춥다고서 우는데, 부엉이는 겨울밤에 그렇게 운대요.
어? 어?
얘는 왜요? 밤에 활동하는 새야.
네.
낮에는 잠을 자고 있다가 깜깜한 밤만 되면 먹이를 찾아 활동을 해요.
네.
그래서 부엉이는 눈이 커요, 작아요?
커요.
눈이 커요. 그죠? 밤에 잘 봐야 되니까.
하얀 거가 하나 떠요.
화난 것 같아요?
네. 이쪽에도 있으니까요.
우와, 맞아요.
어? 부엉이 닮은 거 카봇에서 두 마리 나오는데요.
두 마리나 나와요?
네.
그 이름이 뭔데요?
앤디워드남 언터친이요.
또 넘겨볼까요?
네.
짠짠짠짠.
비둘기.
그쵸? 우리의 이한이가 제일 많이 보는 비둘기네. 어디 공원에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그쵸?
네, 양이가 좋아하는 비둘기.
비둘기, 그쵸?
좋아하는 비둘기.
비둘기처럼 다정한 새.
네, 다정한 텐데.
비둘기는 평화의 새예요.
그 코너에 새.
그쵸? 비둘기는 평화의 새예요. 그래서 평화를 상징할 때 비둘기를 날리곤 해요. 알았죠?
네.
예. 그 다음에 또 볼까요? 뭐가 있나 볼까요?
한,
짠짠짠짠. 뻐꾹, 뻐꾹, 뻐꾸기.
뻐꾸, 뻐꾸, 뻐꾸기,
얘 이름이 뭐라고요?
뻐꾸기.
뻐꾸기는요, 자기의 둥지를 만들지 않고 남의 둥지에다가 알을 낳는데요.
그래요?
그리고 그 둥지에 있는 알을요, 다 깨트려 버려요.
왜요?
자기의 새끼를 낳게 하려고.
그래요?
뻐꾸기는 정말 이상한 새네. 응? 자기가 새끼를 낳은 것처럼 하면서 다른 새가 새끼를 낳게 만드는 아주 무서운 새네요. 그쵸? 뻐꾸기 같은 사람은 나쁜 사람이겠다. 그쵸?
네. 잠깐, 뻐꾸, 뻐꾸, 뻐꾸.
네, 뻐꾸기. 뻐꾹, 뻐꾹.
하나, 둘, 셋. 아, 예쁜 새.
앵무새.
앵무새. 말을 하는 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la, hola.
오라, 오라.
Hello, hello.
Hello, hello.
그렇게 막 말을 배워서 하는 새가 앵무새예요. 예쁘게도 생겼죠? 어디에 많아요, 앵무새?
네.
우리 어디 가서 많이 봤죠, 앵무새?
어디세요?
그쵸? 엘리세오 컨트리에 앵무새 많이 있었어요. 그쵸?
네.
아주 초록색 앵무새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검정, 노란, 하얀, 갈색.
그쵸? 색깔도 아주 여러 가지네요. 화려해요. 해봐.
네.
화려해요.
화려해요.
그쵸? 화려한 앵무새. 또 넘겨볼까요? 쩐쩐쩐쩐 쩐. 꽥꽥꽥꽥.
빠떠.
한국말로는?
빠떠.
오.
우디.
그쵸? 오리.
빠떠.
빠또 오리. 그쵸?
빠떠.
와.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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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꽥꽥, 꽥꽥. 오리는 주로 어디서 살아요?
물쳐서 사산다, 따따, 따따, 따따.
그쵸? 예, 그러니까 거의 물고기를 먹고 산다. 꽥꽥, 꽥꽥. 물고기를 먹고 산다. 꽥꽥, 꽥꽥. 그 다음에 딴딴딴딴.
<laughs>
하나, 둘, 딴딴딴. 딴. 제비! 제비.
제비?
응, 봐. 제비 새끼 낳는 거 봐.
네.
제비는요, 집 옆에다가 둥지를 틀고요.
네.
그래서 거기다 새끼를 낳고 알을 낳고 그래요.
그래요?
예, 그래서 철새야, 철새.
철 텐데.
철새는 뭔 철새라는지 알아요?
네.
철새는 따뜻할 때만 날아오고 추울 때는 다른 나라로 날아가 버려요.
그래요? 애기가 있고요?
예. 그래서 봄이 되면 날아왔다가 겨울이 되면 또 따뜻한 나라로 날아가 버렸다가 또 봄이 되면 날아왔다가 이러는 철새라 그래. 알았죠?
그래요? 응. 팔이 남아만다.
그래도 그쵸. 파리나 매미, 잠자리 같은 곤충을 잡아먹는데요.
네. 네.
왜요? 맛이 없을 것 같아?
네.
근데 얘는 그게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그게 밥이야.
네.
<laughs> 내가 하나.
완전 못진. 단단히 안 돼.
한국에는 제비요. 제비가 많아요.
잠깐만.
짠짠짠 짠. 짹짹짹짹짹짹.
산태. 산태.
짹짹짹짹 참새.
산태는 너.
참새는요, 새들 중에서 작은 새예요.
네.
그래서 참새는 혼자 많이 안 돌아다니고요.
네.
몸집이 작으니까 이렇게 떼를 지어 다녀요. 그래서 참새 떼 이렇게 얘기해요.
네.
해봐. 참새 떼.
산태, 산태 때. 다음은 안 돼.
일단 뭔데요?
오세요.
짠짠짠짠. 넘겨봐.
타도?
짠짠짠. 타조! 맞아요. 타조는 날아다닐 수 있어요? 없어요?
어떠요?
맞아요. 타조는 너무 몸집이 크기 때문에 새는 새인데 잘 못 날아다니는 새예요.
그런데 왜 어디에 나와 있지요?
그런데 무척 빨리 달려요.
달리기를 너무 잘해.
네.
타조는
다다다다다다다다.
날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새예요. 왜냐면 날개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다다다다다다.
우와. 그렇죠. 동물원에 가서 타조 봤어요? 못 봤어요?
타조 봤어요.
봤어요?
네.
막 달리고 있었어요? 걸어가고 있었어요?
달리고 있었어요.
맞아요. 달리기를 잘하는 타조.
네.
오늘은 여기까지 끝이네. 다음 주에 우리는 곤충은 다음 주에 하자.
네. 끝.
그러면 오늘 봤던 얘네들을 따라쓰기 한번 해볼까?
네. 모든 틀이 있으니까.
네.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를 먼저 세요. 어디를 날아다녀요?
하늘.
그렇죠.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 보세요. 새.
새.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두루미.
그렇죠. 두루미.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가 있었다 그랬죠?
공작새.
공작새. 그쵸?
공작새.
날개가 화려한 그렇죠.
공작새.
공작새. 그 다음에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가 나왔는데 까치가 안 나왔네.
네.
한국 새에는 까마귀하고 까치가 있는데 그럼 까치도 여기다 써줄까요?
네.
까까까까. 그럼 까치가 또 있어요. 까치 까치 설날은 여기 안 나왔는데 까마귀는 이렇게 생겼는데 까치는 여기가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 하얀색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게 까치예요. 알았죠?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꿩. 뭐예요?
꽁.
꿩. 꿩자 봐. 이거 되게 어려워. 이렇게.
그 정도는 어려운 거는 아니구만.
꽁. 그렇죠. 꿩. 꿩은 집 옆에서 많이 살아요.
네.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죠? 뭐죠?
닭.
닭. 우리 이한이가 좋아하는 계란을 낳는 닭.
닭.
그렇죠. 닭. 근데 하나, 둘, 셋.
여섯 번째는
새들의 왕?
독수리.
그쵸. 독수리. 그 다음에
딱따구리.
딱따구리. 딱딱딱딱딱딱.
딱따구리.
딱따구리. 어우, 오늘 쓸 거 엄청 많은데 따라쓰기. 그 다음에 부엉, 부엉.
부엉, 부엉, 부엉이.
그렇지, 부엉이.
언니.
부엉, 부엉, 새가 우는 밤. 그 다음에 이한이 좋아하는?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처럼 다정한 평화의 새.
전화새.
그 다음에 뻐꾹,
뻐꾹, 뻐꾸기.
그쵸, 뻐꾸기. 뻐꾸기는 자기 둥지에다 알을 안 낳고 남의 둥지에다 빡 알을 낳는 얌체. 그쵸?
얌체.
뻐꾸기.
뻐꾸기.
그 다음에 그렇죠, 앵무새.
앵무새.
앵무새, 말을 하는 앵무새.
마리아는 앵무새.
안녕.
안녕.
Hola.
Hola.
Hi.
Hi.
Hello.
Hello.
앵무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다 그랬죠?
둥둥.
꽉꽉꽉꽉.
까까까까. 어디 어디 어디.
오리, 그쵸, 오리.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다 그랬죠? 아, 집 옆에다 집을 짓는 제비.
제비.
철새라 했어요, 철새, 그쵸?
철새.
더울 때만 날아오는 제비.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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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
제비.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다 그랬죠? 맞네. 새 중에서 가장 작은?
한채.
짹짹짹 짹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한채.
나비야 나오잖아요, 그쵸?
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는다.
나비야.
우는 나비 신나비 춤을 추냥 우너라. 봄바람에 꽃잎 방긋방긋 웃으는 산채로 땡땡땡 노자는 춤춘다.
그쵸? 그게 참새. 거기에 나오는 짹짹짹 참새예요.
네. 네.
그쵸? 그 다음에
타도.
저 새인데 날아다니지 못하고 달리기를 잘하는
타도. 타도.
타조. 여기까지네.
네.
그러면 보세요. 두루미, 공작새, 까마귀, 더까치,
두루미, 공작새, 까마귀, 덕까치, 꽝, 닭, 조뜨기, 따따구지, 부엉이,
꿩, 닭, 독수리, 딱딱딱딱딱딱. 그 다음에 부엉부엉. 이한이가 좋아하는 평화의 새.
비유이지, 비에.
남의 둥지에다 알을 낳는 뻐꾸기. 뭐예요?
남의 준비에 나는 뻐꾸기.
그쵸. 말을 하는
마리아는 앵무새.
앵무새. 그 다음에 꽉꽉꽉꽉 오리.
오딘이다. 오디.
집 처마 밑에다 집을 짓는 제비.
제비.
철새라 했어. 철새.
철새.
따뜻할 때만 날아오는 제비. 그 다음에 새 중에서 가장 작은 짹짹짹짹.
제비. 참새.
그쵸. 새인데 날아다니지 못하고 달리기만 잘하는 타조.
타도.
이렇게 이거 다 쓰게 할 건데 다 쓸 수 있을까요?
네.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뭘 써요? 새.
새.
오늘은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니까.
새.
새, 그렇죠. 다리가 긴,
다리가 긴 두둥이.
날개가 화려한 공작새.
공작새. 공작새.
새 똑같네, 그치? 아까 온몸이 새카만 까마귀.
까마귀 어디죠?
까마귀.
근데 우리나라에 까까까까 이렇게 반갑게 우는 새가 있다 그랬어요. 그게 무슨 새라 했어요?
까치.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이러고 노래 불러요. 반가운 손님이 오는 새라 그래서 까치라 그래요. 알았죠?
네.
까치 해봐요.
까치.
집 근처에 사는 아름다운 꿩.
꽝.
그죠? 꿩. 꿩이 진짜 어렵게 생겼는데 글씨 쓸 수 있을라나?
꽝. 이거?
이거 꿩.
이거 아무것도 뛰어.
안 어려워요? 글씨가 엄청 복잡한데. 꼬꼬대 꼭꼭꼭꼭꼭꼭.
다!
닭. 그쵸, 닭.
꼬꼬대!
<laughs> 그쵸, 닭고기.
닭고기.
<laughs> 새들의 왕?
타디대왕 도뚜리.
가장 싸납고 가장 높이 나는 새들의 왕?
타디대왕 도뚜리.
그렇죠. 잘 쓰는데 나무를 딱딱딱딱딱딱 해서 나무에 구멍을 뚫고 둥지를 만드는?
따따 고연 천지라.
<laughs>
이거 다 치다가 팔 아프는 거 아니겠지?
그러겠지? 할 수 있죠?
네.
나무에 부리로 딱딱딱딱 구멍을 뚫는?
따따구리.
그렇죠. 낮에는 잠을 자고 밤에 활동하는?
공부.
그쵸.
부원이.
부엉이. 부엉 부엉 새가 우는 밤, 부엉 춥다고서 우는데 우리들은 화롯가에서 모두 옹기종기 앉아서 옛날 이야기를 듣지요. 겨울밤에 부엉이가 부엉부엉 우는데 화롯가에 앉아서 할머니 이 옛날 이야기를 듣는데요. 노래에서.
부원이.
그렇지요.
부원이.
그 다음에 우리 이한이가 좋아하는 평화의 새?
비둘기.
그렇죠. 비둘기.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장미꽃 넝글 우거진 그런 집을 지어요. 그 다음에 집, 처마 밑에다 집을 짓는? 뭐예요?
제비.
제비. 그렇죠. 철새라서 철새.
철새.
제비 써주세요. 여기 제비.
제비.
지지베베 지지베베. 제비.
뻐꾹, 뻐꾹.
뻐꾸기.
그쵸, 뻐꾸기. 안녕하세요. 안녕.
앵무새, 앵무새, 앵무새.
그쵸. 말을 하는 앵무새. 어휴, 오늘 우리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가 많아갖고 많이 쓰네, 그치? 이제 세 개만 남았네? 오, 그러다 보니까 많이 썼네, 그쵸? 이거 꽉꽉꽉꽉. 뭐예요?
오리,
그렇지요, 우리.
오리,
짹짹짹짹짹짹.
산새.
그쵸, 우리 나비야 노래에 나오는 참새, 그쵸?
이건가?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이건
참새. 새는 새인데 가장 뚱뚱해서 잘 못 날아다니는 새가 있다 그랬어요?
타도.
그죠? 타조!
마지막.
마지막 잘 못 날아다니고 이거는 달리기를 잘해. 그쵸? 타조.
타도.
그렇죠. 이야, 오늘은 여기까지인데?
아파, 아파.
찾아서 동그라미 하게 해볼까?
네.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
새,
다리가 긴 두루미, 날개가 아름다운,
주름이, 곤다태,
그렇지. 온몸이 새까만,
까마귀,
그렇지. 손님이 온다는 새, 깍깍깍깍.
까치,
까치 까치 설날은 설날 노래에 나오는 새 까치. 집 바로 옆에 사는, 그쵸.
우엉,
이한이가 좋아하는 달걀 좋아하는, 그렇죠.
닭, 이건가?
그렇죠. 새들의 왕, 그렇죠.
뚜지,
독수리. 나무에 구멍을 뚫어야 딱딱딱딱딱딱딱딱딱.
따따,
딱따구리. 밤에만 활동하는 새, 그쵸.
우엉이,
그 다음에 이한이가 좋아하는 평화의 새, 그렇죠.
비둘기,
남의 집에다 알을 낳는, 그렇죠.
뻐꾸기,
그 다음에 말을 하는 새, 앵무새.
앵무새, 이거?
그렇죠. 꽉꽉꽉.
오리,
집 처마 끝에서 집을 짓는 철새, 그렇죠.
털비,
제비. 그 다음에 새 중에서 가장 작은 새, 떼를 지어 다녀요. 짹짹짹짹짹짹.
산새,
참새. 새는 새인데 날아다니지 못하고 달리기를 잘하는 새?
차도.
그렇죠. 우와, 정말 잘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
끝!
박수! 참 잘했어요.
아, 힘들어.
아, 힘들어. 많이 써서, 그쵸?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빠빠빠빠.
빠바바바.